안녕하세요. 열세 살 이다은입니다. 이번 온앤온이 두 번째 온앤온이어서 처음 나갔을 때보다 더 잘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준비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번 온앤온 때 보컬, 댄스 둘 다 난이도가 높은 곡을 선택해가지고 둘 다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아요. 보컬, 댄스 둘 다 한 달 정도 준비했던 것 같아요. 음, 보컬, 댄스 실력이 정말 중요하지만 저는 오디션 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끼를 최대한 많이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이제 일 차 합격했으니까 이 차 합격도 하고 최종 합격도 하고 제가 원하는 회사까지 들어가고 싶어요.
Just a puzzle piece, yeah. 멋대로 판단한 내 모습이 전부일 리 없잖니. So 드러나지 않았던 맘이 솔직하게 빛난 party 맛볼수록 taste so good. 하나부터 열까지 다 사랑받지 못한데도 싫지 않아. I love me. Sugarcoat 따위 벗어 던진 날 네가 뭐라든지 just move. 내 맘대로 날 위한 춤을 추지. Don't sugarcoat me baby come Flex is overrated. 투명한 척 달빛이 쏟아져도 자유로이 In the dark 어둠 속에서도 유난히 선명한 소리를 따라 걸어 더 깊이 간직한 판도라 상자 속의 내 모습이 더는.